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아, 엘지 천장형 냉난방기 시스템 에어컨입니다. LTUW 칠이이 칠이이 LTUW 칠이이 SP 어, CH05 에러로 발생을 인해서 어, 지금 뭐 한 곳만 고장 난 게 아니라 한 네다섯 군데 고장이 난 상태. 예, 왜 그러냐면 이제 또 이렇게 예, 좀 이렇게 뭔가를 좀 수리를 해 보겠다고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많이 망가진 것 같습니다. 어, 수리를 완벽하게 다 했고요. 어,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넣으니까 딸깍 하면서 여기에 예, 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조금 있으면 부팅도 어, 이루어지면서 어, 이루어지면서 어, 현재 예, 자, 부팅도 잘 순조롭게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제가 어, 여러 군데를 체크 완벽하게 해서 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택배로 어, 보내주실 때에는 어, 어떻게 이제 보내주시냐 하면은 어, 자, 전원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리는 다 잘 됐고요. 어, 수리는 다 잘 됐고 전원을 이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을 빼고 어, 요거도 한번 빼겠습니다. 아, 이미 이제 충전이 돼 있는 상황에서 깜빡깜빡 하는 거고요. 어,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어, 요거 어, 이, 이비알, 이비알 육오이오공오 일오 버전 아닙니다. 이천십일 년도, 어, 이천십일 년도에 나왔던 거고, 어, 시스템 에어컨입니다. 어, 자, 요렇게 해서, 어, 이제 전원이 나갔죠. 그러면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어, 이, 이, 이분 같은 경우에 덮개, 덮개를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이렇게 덮개를 이제 이렇게 하고, 제가 그래서 중요한 것이 여기 통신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어, 통신선, 아, 통, 아니 통신선이 아니라 여기 이제 주전력선입니다. 이 주전력선을 잘라서 막 보내는 사람이 있어요. 잘라서 있으면은 저항값 발생으로 인해서 좋지 못하니까 절대 자르지 말고요. 여기에 접지선도 절대 자르시면 안 되겠습니다. 아, 자르지 말고 잘 풀러서 어, 보내주시고요. 어, 택배로 보내실 때는 이렇게 보내지 말고 어, 요렇게, 요렇게 반대로 이렇게 집어넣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내주셔야, 이렇게 와야 어, 충격이 덜하고 좋, 어, 괜찮습니다. 꼭 이렇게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보내면은 이쪽에 이렇게 탁 놓으면서 여기에 충격이 가해지면서 기판 손상의 우려가 있습니다. 꼭, 어, 명심하셔서 잘 포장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